안녕하세요. 스윙스노우입니다. 오늘은 바이시클 네버랜드 카드 소개해 드릴게요. 상자는 이렇게 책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상자에 보면 2014년에 나온 걸로 되어 있어요. 저는 이베이에서 구매했고요. 이게 이제 카드 뒷면입니다. 상자를 열어보시면요. 엑스트라 카드들과 조커가 들어있습니다. 조커 팅커벨이네요. 인어도 있고요. 스페이드입니다. 이 덱의 장점이 모든 문양이 다 custom 디자인돼 있어요. 피터팬 팀으로 custom 디자인되어 있고요. 스페이드는 악어 두 마리가 모여있는 모양이고요. 종이 재질은 보통의 바이시클 카드 재질하고 똑같고요. 살짝 낡은 느낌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JQK도 이렇게 다 custom 디자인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대사 같은 문구들도 다 적혀 있고요. 하트는 treehouse 같네요. 클로버는 후크 선장의 갈고리하고 시계. 다이아몬드는 스타. 그리고 엑스트라 카드입니다. <clears throat> 카드 뒷면도 굉장히 예쁘고요. 시계와 갈고리, 날아다니는 아이들, 피터팬과 팅커벨, 악어 이렇게 다 등장인물 있죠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일반적인 바이시클 카드처럼 아주 매끄럽게 잘 spread 됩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